자, 오늘은 내성발톱 교정할 건데요. 보시면 이쪽 안쪽에 굉장히 많이 파고들고 있어요. 보기에는 안 아파 보일 것 같은데 이렇게 조금만 해도 안에 염증이라든지 피가 지금 다 살짝씩 나고 있거든요. 최대한 아프지 않게 내성발톱 교정 먼저 하고 스케일링까지 해서 여기 녹색깔 fungus라는 초록색 곰팡이 균도 한번 제거해 보겠습니다. 최대한 아프지 않게 하겠습니다.
네.
고객님이 발톱이 안쪽으로 이렇게 말려 들어가 있거든요.
네.
이렇게 골뱅이처럼.
어,
네, 보시면 요 안쪽에 말려 들어가 있어서 살짝만 얇게 만들고 3TO 걸고 요쪽에 다 없애볼게요. 오늘은 요렇게 7종 비트 관리 들어가겠습니다. 집에서 요렇게 나겔바이셜하고 유연제를 한 방울에서 두 방울 정도 아침 저녁으로 떨어뜨려 주시면 됩니다.
네. 네.
그럼 발톱이 말캉해지면서 부드러워지니까 요렇게 잘 들리겠죠? 미리 조금만 펴볼게요.
네.
자, 이거를 이렇게 제작을 하는 거거든요. 사이즈에 맞춰서.
네.
다 기성품이 나오는지 아시더라고요. 자, 지금 여기가 피가 있죠? 피난 부분이 있는데 되도록이면 이쪽에 걸어볼게요.
네.
아이고, 피가 퐁퐁퐁. 최대한 안 아프게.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자, 반대쪽 발도 이쪽 윗부분에 여기 걸어볼게요. 괜찮으세요?
네.
제가 요 밑에 쪽에는 나중에 걸고 다 스케일링해서 없애버릴 거거든요.
네.
약간 조이는 느낌이 드시면 말씀하세요.
네.
괜찮으세요? 이 정도까지는?
네, 괜찮아요.
조금만 더 해볼게요. 괜찮으세요?
네.
고객님?
이게 전에 네일샵에서 시술 받으셨던 띠 같은 거보다는 조금 더 효과가 바로 당일날 나오니까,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말려 있어서 골뱅이처럼 말려 있는 거는 그 띠 붙이는 게 조금 위쪽에만 아무래도 작용하니까 안쪽에 말려 있는 것까지는 잘 안 나오거든요.
네. 네.
한 번만 더 주워볼게요.
네, 조금만 더.
잘못하면 끊어져서 얘가.
아,
됐어요.
네.
이게 베스트다. 커팅하고요. 3TO는 걸었고 고정하기 전에 밑에 쪽에 스케일링해서 없애버릴게요.
너무 심한
또 되게 좀 발톱 무좀도 없고 깨끗한 발 있잖아요. 네. 근데 좀 말려 있는 게 보이는, 네, 그런 발만.
자, 이렇게 보면 남들이 안 심해 보이니까 아무도 몰라주죠, 이 고통은.
네. 아, 맞아요.
이 지금 이렇게 벌겋게 지금 피날 정도로 아프신데.
여기는 균이 있어서 조금 제거할게요. 네. 받쳐주는 부분 빼고는 다 제거해버릴게요.
네.
이런 거를 병원에서 제거하라고 했다고요?
네, 맞아요. 왜 유튜브 보면 뿅 하고 뭐 나오고 그러잖아요.
<laughs> 뿅.
네. 그거를 다 제거할 수 있으면 다 제거하라 하더라고요.
아. 근데 이건 집에서 혼자 네 사셨어요?
그리고 큐렛도 한, 네, 한 5개 정도 산 것 같아요.
<laughs> 5개나?
네, 종류별로.
보면 요 안쪽에 완전 동굴이 있어요.
여기 이렇게.
안쪽으로 말려있던 부분은 네, 오늘 다 펴서 드러났어요.
네.
여기는 아무는데 한 2, 3일에서 맥시멈 일주일 정도는 걸리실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오늘 염증 생기지 않도록 관리해드릴게요.
네.
자, 이제 3TO 고정해보겠습니다.
여기 살이 차오른 육아종도 조금 제거해보고요. 큐티클도 제거해버릴게요. 병원은 왜 안 가시고? 보통 남자분들은 병원 많이 가시는데.
그 수술하는 걸 봤었는데, 네, 네.
무서워서? <laughs> 너무 아플 것 같아.
너무 아프게 보여가지고.
재발한다 소리를 많이 들어가지고.
아, 수술하면?
네.
재발하는 케이스가 많으신 것 같긴 해요.
지금 살이 많이 눌려 있어서 조금 테이핑으로 벌릴 수 있으면 조금 벌려볼게요. 괜찮으세요?
네.
요렇게 생긴 holding sensitizer를 조심스럽게, 얘가 찢어질 수 있으니까, 얘가 되게 부드러운 실리콘 재질이거든요.
네.
요렇게 끼우면 요쪽에 눌리는 일이 없어요. 요 두 번째 발톱에 걷거나 하셨을 때도 그렇게 해서 상처 아물 때까지만 좀 끼울게요.
아, 그럼 네.
여기 상처도 금방 아물고 하실 거예요.
그럼 밖에 나갈 땐 이거 착용하고 나가야 돼요.
요거 착용하고 그거 위에 양말 신으시면 눌리지 않으니까 발도 이렇게 틀어진 것도 살짝 돌아가고 하니까 네, 훨씬 빠르게 교정되실 거예요.
음, 음, 네.
네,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